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칠십삼 회차 어, 삼 일차 일 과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마찬가지로 여기가 이 초고요. 어, 마찬가지로 여기가 이 초고요. 자, 그러면 총 시간이 몇 초인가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뭐 백 초네요. 그죠? 시간을 적어줍니다. 음. 사, 육, 이, 팔, 영, 백, 이, 팔, 사, 육. 자, 여기도 시간을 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백사십이네요. 그죠? 음, 적어줄게요. 영, 육, 팔. 그죠? 여기는 십사, 영, 사, 육, 팔, 십, 십사. 여기 다 십사고, 이, 십이, 사, 십, 육, 팔. 뭐 상호 인터록이고 피엘, 에스에스씨, 피비씨는 사용하지 않는다. 그러니까 뭐, 뭐 리셋도 없네요. 좀 간단하네요. 그죠? 자, 마찬가지로 칠십삼 회 삼 일차. 제가 일부러 이거 뭐지 변수 설명을 계속 써주는 이유가 있어요. 사실 연습하실 때 보시면 다 이거 좀 잘 안 쓰고 연습하시거든요. 귀찮았다고. 그래서 좀 음, 이것도 다 시간이잖아요. 그죠? 이거 쓰는 것도 다 시간이기 때문에 이걸 많이 연습하면 일정 저거보다 일정 뭐지? 시간 동안은 시간이 줄어요. 그래서 이것도 연습을 좀 하세요. 그러니까 어, 나는 타자가 느리다 또는 컴퓨터를 많이 사용 안 해봤다 그러신 분들은 이거 별거 아니지만 이것도 다 연습이에요. 이것까지 다 연습해야지 시간이 줍니다. 아우, 이 간단한 걸 뭘 매번 귀찮게. 그 귀찮음을 감수하지 않으면 실력이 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항상 귀찮음을 감수해야지 실력이 늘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과제고요. 에스에스에이, 에스에스. 편한 길은 없어요. 음. 그죠? 편한 길은 절대 없습니다. 음. 요거는 그죠? 에스에스씨 얘는 엠 영일 때만 동작해야 되고요. 또 뭐예요? 엠 이가 interloc이 들어오고요. 꺼지는 거 없어. 그리고 티 일 번이 들어오고, 그래서 엠 일 번. 그래서 연습할 때는 음, 사실 이거 프로그램 짤 때 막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짤 수 있을 때까지 반복을 하셔야지 실력이 늘지, 안 그러면 실력이 안 늘어요. 어. 자, 그리고 실행부가 되겠네요. 사실 일과제는 크게 설명할 게 별로 없어서 <laughs> 그죠? 그래도 음, 연습하셔야 됩니다. 귀찮아도. 톤 티 일 번에 몇 초, 아까 맞춰였지? 백 초네요. 음. 그죠? 자, 그리고 음, 사에서 육 초, 사 초에서 육 초. 좀 적응되시면 음, 두 개로 하시는 것도 좀 괜찮아요. 음. 이 초에서 팔 초, 영 초에서 백 초, 이 초에서 팔십 초. 나중에 가면 이제 이런 거는 또 뭐지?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사실은 그럴 때까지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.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 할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하셔야지 실력이 늘지, 안 그러면 실력이 안, 안 늡니다. 영 초에서 T, 티 이 번이 육 초까지. 하나 더 있죠? 몇 초예요? 팔 초에서 십사 초. 팔 초에서 사 초. 백. 맞죠? 그리고 복사하면 되죠. 그래서 이십, 이십일, 이십삼 그 순서대로 쓰면 되죠. 어, 사실 요, 요, 요번까지는 뭐 말을 많이 안 했는데 보시다시피 어때요? 어, 그대로 이제 복사하면 되죠. 어떤 패턴이 있으면 그대로 내려 쓰는 겁니다. 이상으로 일 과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